두 번째 염색체 파트, 염색체의 구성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염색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하나를 염색체라고 불러. 어렵지 않지? 할만하죠? 자, 그러면 적어주자. 얘가 염색체야. 염색체입니다. 자, 염색체는 두 가닥의 염색 분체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럼 염색 분체는 요렇게 이걸 한 가닥이라고 부를 거야, 앞으로. 알았지? 얘가 이렇게 한 가닥이고 이 한 가닥을 부르는 이름이 염색 분체입니다. 염색 분체. 자, 그럼 염색체는 두 가닥의 염색 분체로 되어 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동그라미 있어요. 이 동그라미를 우리가 동원체라고 부를 거예요. 동원체. 이 동원체는 사실 중학교 과정에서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우리는 이 동원체를 염색체의 개수를 셀 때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미리 좀 알아놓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동그라미 동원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은 어, 염색체의 구조를 잠깐 살펴봤어요. 그리고 이 염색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디엔에이 물질이 있는데 그 물질을 염색을 해야 보이기 때문에 염색체라고 부릅니다. 알았지? 자, 그럼 그 뒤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자, 염색체는 평상시에는 보이지가 않아. 평상시에는 안 보이고 이 염색체는 어떨 때 관찰이 되냐면 염색체가 음, 분열할 때, 세포가 분열할 때 그때 염색체가 만들어지고요. 평상시에는 염색체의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풀려있는 염색사라고 부르거든요. 염색사. 염색사. 한문으로 실사자 씁니다. 털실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보자. 털 뭉치라고 생각하면 털실이 이렇게 풀려 있잖아. 풀려있는 털실을 쫑쫑 동그랗게 툴툴툴툴 감아놨어. 그럼 그게 이제 털 뭉치잖아. 그치? 그 털 뭉치를 염색체라고 생각하면은 털 뭉치를 쫙 풀어서 풀어놓은 게 염색사, 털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치? 자, 이 염색사는 또 뭘로 구성이 되냐면 얘를 좀 확대를 쭉 해보잖아. 염색사를 쭉 확대를 해보면 뭔가 이 염색사가 둘둘둘 뚫고 둘둘둘 말고 있어요. 동그란 애를 말고 있거든. 어떤 동그란 애를 이 실 모양이 둘둘 말고 있어. 그래서 이 실 모양 있죠? 요 실 모양을 우리가 디엔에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언제 들어본 것 같죠? 디엔에이. 그리고 가운데에는 동그란 거, 얘를 단백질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이, 염색사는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다 하면 맞아. 알겠지? 자, 그리고 조금 더 확대를 했을 때 이 디엔에이는 한, 디엔에이는 한 가닥의 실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본 것 같아. 스파이더맨 같은 거 보면은 스파이더맨이 거미한테 물렸을 때 이런 거 막 나오면서 막 아! 하면서 이렇게 되잖아. 그지? 요 가운데, <laughs> 미안합니다. 가운데 이렇게 막 돼 있고.
요 가운데 이렇게 결합해서 양쪽이 갈라져갖고 요쪽하고 요쪽 뭐 이런 나중에 배울 거야. 나중에 고등학교 들어가면 배웁니다. 네, 그래서 요 구조를 우리가 이중 나선 구조라고 배웁니다. 됐어요? 디엔에이는 이중 나선 구조로 어, 이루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요 디엔에이 안에 특정 구간, 요 구간에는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유전 정보라고 하면 내 얼굴이 까맣다, 얼굴이 하얗다, 뭐 눈이 크다, 작다, 쌍꺼풀이 있다, 없다, 머리카락이 곱슬이다, 직모다, 이런 것들을 유전 정보라고 합니다. 이 유전 정보를 부르는 이름 뭘까요? 유전자라고 불러요. 유전자. 까지 보면은 염색체 구조를 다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 자, 맨 처음에 여기서부터 봅시다. 염색체는 두 가닥의 염색 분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염색체는 평상시에는 보이지 않고요. 왜? 평상시에는 염색사 형태로 존재하고 있어. 염색사, 평상시, 평상시 간기라고 하는데 나중에. 자, 염색사, 평상시에는 염색사 형태로 존재를 하다가 어, 세포가 분열을 할 거야. 그럼 염색체 형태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염색체 맨 가운데 있는 부분을 동원체라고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염색체를 쭉쭉 풀어서 염색사 형태를 쭉 풀어봤더니 염색사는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디엔에이가 단백질을 뚫뚫뚫 말고 있는 상태고, 이 디엔에이는 이중 나선 구조로 되어 있다고 얘기를 했었고, 디엔에이 이 안에서 이 특정 구간, 요 특정 구간이 유전 정보를 갖고 있는데 이 유전 정보를 유전자라고 부를 수가 있겠다. 정리됐니? 좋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거 써야 되겠죠? 어, 염색체의 특성. 일 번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가? 자, 글로 쓰겠습니다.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다. 이게 특징입니다. 다음 두 번째. 생물종에 따라서 염색체의 수와 모양이 다르다. 요건 좀 얘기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생물종에 따라서 생물종에 따라 염색체, 어이구, 따라서 염색체 수와 모양이 다르다. 아이고, 팔이야. 자, 볼게요. 자, 요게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 분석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감자. 그리고 침팬지를 비교를 해볼게요. 침팬치인가? 침팬치. 어, 두 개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감자의 염색체 개수가 마흔여덟 개예요.
침팬지의 염색체의 개수도 마흔여덟 개야. 사람의 염색체의 개수는 마흔여섯 개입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이 감자와 침팬지의 염색체의 개수가 어때? 똑같아. 그지? 근데 두 개 같은 종이야, 다른 종이야? 이거 둘은 다른 종이야. 그치? 여기서 하나 이론이 나올 수가 있겠다. 염색체의 가-, 개수가 같다고 해서 반드시 같은 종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 이해되죠? 염색체 수가 같아도, 염색체 수가 동일해도 같은 종이 아닐 수 있다는 거야. 같은 종일 수도 있지만 같은 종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사람의 염색체 개수가 아까 몇 개, 몇 개나 그랬어? 아까 사람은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어, 사람은 마흔여섯 개, 침팬지는 마흔여덟 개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 사람이 침팬지보다는 약간 좀 우, 좀 뭐냐? 우월? 우월? 고등? 고등으로 하자. 자, 사람이 침팬지보다는 고등한 생물이라고 볼 수가 있지 않니? 그치? 그런데 염색체의 개수는 어때? 더 작잖아. 그러니까 이걸 뭘 확인할 수 있냐면 요 내용으로 염색체의 개수가 많다고 해서 염색체의 수가 많다고 해서 고등한 생물은 아니다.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해되죠? 다음 세 번째는 어, 같은 종이라면 같은 종. 너도 사람이고 나도 사람이잖아. 그치? 너도 인간, 나도 인간이란 말이야. 너 개가 있고 고양이가 있어요. 같은 종이라면 걔네는 반드시 같은 개수의 염색체를 가지긴 해야 돼. 같은 종이면 염색체 수는 동일해야 돼요. 염색체 수는 동일해야 한다는 내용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laughs> 삼 번이요. 염색체는 평상시에는 안 보이고요. 세포 분열 시에만 관찰 가능하다. 됐습니까? 응축된다 그랬죠? 자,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염색사가 응축되면 염색체가 될 수가 있다. 자, 네 번째 내용, 염색체의 특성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세 번째, 염색체의 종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다 적을게요. 삼 번. 너무 이렇게 되긴 했는데, 염색체의 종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 가지가 있어요. 일 번 상염색체와 이 번 성염색체, 세 번째 상동염색체가 있는데 상동염색체는 조금 이따가 설명하겠습니다. 상염색체는 그렇게 많은 내용을 얘기할 게 없어요. 우리가 아까 남 사람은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 중에서 마흔네 개, 총 스물두 쌍의 염색체를 상염색체라고 부르고요. 이거는 남녀 공통입니다. 남녀 동일해. 남녀 구분이 없어요. 자, 똑같이 상염색체가 마흔네 개, 스물두 쌍이 있습니다. 성염색체는 남자도 두 개, 여자도 두 개인 거는 똑같아. 근데 남자는 일단 두 개, 한 쌍이죠. 구조가 이렇게 됩니다. X, Y예요. 자, 남자는 엑스와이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여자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두 개, 한 쌍인데 여자는 엑스엑스, 이거를 여자의 성염색체라고 불러줄 수 염색체고요. 다음에 상동염색체에 대해서 설명한다 그랬지. 삼 번 상동염색체. 이거는 살짝 복잡하고 설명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자, 상동염색체라고 하면요, 어, 크기와 모양이 똑같은 한 쌍의 염색체를 상동염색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염색체를 두 개를 그려볼게요. 하나, 둘. 이거 두 개가 지금 크기와 모양이 똑같은, 크기와 모양이 동일한 한 쌍의 상동염색체. 얘는 일 번 염색체, 이 번 염색체, 일 번 상동염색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 이 일 번 상동염색체, 아, 일 번 염색체와 이 이 번 염색체는 한 쌍의 상동염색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크기와 모양이 동일하고, 이 일 번은 누구한테 받아야 돼? 아빠한테 받아야 되고요. 이 이 번 염색체는 엄마한테 받아야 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일 번 상동염색체의 일 번과 이 번 염색체는 유전 정보가 동일하지가 않다. 이게 특징이에요. 됐습니까? 왜 아빠한테 받았고 엄마한테 받았으니까 염이 아니고 엄이 되겠지. 엄마한테 받았으니까 정보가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지. 됐습니까? 자, 좋아요. 그러면 한 개의 염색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 자, 일 번과 이 번의 유전 정보는 다르다 그랬는데 여기 한 개의 염색체 안에 들어있는 이 각각의 염색 분체의 유전 정보는 같을까 다를까? 이거는 같아요. 원래 염색 분체가 이렇게 있어. 그치? 얘가 어, 간기라고 하는 어떤 특정 시기가 있어요. 세포 주기 중에서 그 간기라는 시기에 디엔에이 상대량을 증폭시키고 복제를 하기 때문에, 아, 이거 좀 이따가 배워야 되겠다. 하여튼 이것만 할게요. 자, 이것과 요것, 요 A와 B의 유전 정보는 동일하다. 왜 그런지는 이따가 세포 분열 파트 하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디엔에이 받고 염색체 특성과 염색체의 종류까지 확인했습니다. 여기까지 하나, 둘, 셋.